다음 주 수요일 세계 정세가 크게 요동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시진핑 주석, 러시아 푸틴에 북한 김정은까지 북중러 정상이 사상 처음으로 한자리에 모이기 때문입니다. 자, 구월 삼일에요. 중국 전승절 팔십 주년 행사가 열리는데요. 참석자 명단이 공개됐습니다. 시진핑이 먼저 자, 러시아 푸틴을 부른 데 이어서요. 오늘 김정은까지 불렀다고 공개한 겁니다. 이남희 기자. 자, 세 사람이 한자리에 모이는 거 사상 처음 있는 일이죠?
네. 사상 처음 있는 일이고요. 오늘 보면은 중국 전승절 준비단이 오전 열한 시에 바로 이십육 개국 정상이 옵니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앵커가 얘기한 대로 푸틴의 이름을 가장 먼저 불렀고요.
네.
그 다음 부른 사람이 바로 김정은 위원장이었습니다. 북중러 정상이 한자리에 모이는 게 처음인데요. 또 하나 저는 오늘 주목하고 싶은 거는 오늘이라는 시점입니다.
예. 음.
이재명 대통령이요. 지난 주말 한일 정상회담 그리고 한미 정상회담을 마치고 오늘 새벽에 귀국했잖아요.
네.
그 날짜에 콕 찍어서 자, 한미일 또 뭐 한국, 미국 이렇게 뭉친다. 아, 우리도 북중러 함께 다시 한번 뭉쳐보겠다라면서 뭔가 대결 구도 같은 느낌도 주는 오늘 그 타이밍도 굉장히 눈길을 끄는 대목입니다.
어. 뭐 시진핑, 푸틴, 김정은, 자, 이 세 사람 이번에 신냉전 시대를 제대로 보여주겠다 작정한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생각을 해보면 김정은이 중국 열병식에 가는 것도 이번이 처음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아, 김정은이 이번에 중국 열병식 하는 게 왜 눈길을 끄냐면 최근 들어서는 중국과의 관계가 그렇게 좀 서먹서먹했거든요.
예.
러시아와 굉장히 친교를 맺은 나머지 북한의 전승절에도 중국에 대한 칭송을 하지 않았던 거 기억하시죠?
네.
그런데 이번에 가는 겁니다. 이미 김일성 주석이 천구백오십 년대 두 번이나 열병식에 참석했었어요.
음. 예.
어, 김일성 주석이 천구백오십사 년에 전쟁 중에도 갔었고 지금 보시는 건 천구백오십구 년입니다.
어.
옆에 저우언라이가 있죠.
예.
네. 그 옆에는 이제 호치민도 있고 저우언라이 이인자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건데 그때는 육이오 전쟁의 뒤, 그러니까 혈맹 관계로서 이렇게 우애가 있었다면 지금은 신냉전을 아마 선포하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이번에 김정은이 어, 지금 시진핑 옆에 쓸 것으로 보입니다.
음. 어, 그러니까 북한 최고 지도자가 중국 열병식에 가는 게 거의 칠십여 년 만인 거네요.
그렇습니다.
자, 과거에 그런데 천안문, 그天安문을 생각을 해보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칠십 주년 열병식 때天安문 성루에 올랐었던 자, 저 장면이 기억이 나요.
네.
그러니까 거기에 지금 김정은, 북한 김정은도 오르게 된다는 건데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자, 저렇게 다른 국가 정상, 저 오른쪽에 이제 푸틴도 보이는데 다른 국가 정상들도 다 온다는 거잖아요.
네.
근데 원래 경호 문제 때문에 김정은 해외 정상은 일 대일로만 만나는 거 아니었어요?
맞습니다. 집권 십오 년 차인 김정은이 다자 외교 무대에 서는 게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것도 처음이에요.
네, 남북 정상회담을 세 차례 했고요. 트럼프 대통령, 시진핑, 푸틴 다 각각 양자 회담을 했었지만 다자 외교 무대에 언제 설까 궁금했었거든요.
네.
다음 달에 드디어 데뷔를 하기로 전략적 결단을 한 것 같습니다.
오.
사실은 다자 외교 무대에 서다 보면 경호 문제를 양자 외교처럼 치밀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 국가 원수가 있고 또 북한으로선 부담인 게 시진핑이나 푸틴에게만 초점이 맞춰지고 김정은이 홀대를 받는 이런 장면이 노출된다면 북한 입장에서는 유일영도, 수령 유일 뭐 이런 거에 위배될 수 있는 이런 리스크가 있어서 그동안 좀 머뭇머뭇 해왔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주목을 혼자 다 받아야 되는데.
근데 그렇죠. 근데 이제 김정은이 더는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굳힌 것 같은데 음. 아마도 이재명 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을 하기 전에 일본을 들려서 갔잖아요.
네. 예.
한미일 동맹 구도가 완전히 이제 굳어지는 상황에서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지?
음.
아, 러시아 푸틴만 가지고는 안 되겠다. 북중러로 맞서야 되겠다. 이렇게 전략적 결단을 내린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김정은이 그동안 러시아에 군인 보내면서 거의 다 러시아 쪽으로 올인을 해오던 상황 아니었나요? 그래서 자, 중국 매체들이 저렇게 뭐 북러 관계 과열이다, 우려된다, 또 중국 외교부도 양국 간의 일이다라면서 냉랭한 분위기였었는데, 아니 그럼 이 기류가 좀 다시 바뀐 거예요?
맞습니다. 지난해 시월 중순에 파병을 결정하면서 북러 밀착이 이제 심화됐지 않습니까?
네.
중국 입장에서는 아마 고얀 녀석, 그동안 우리가 북을 위해서 얼마나 후원자로서 지원을 해주고 물심양면했는데 너가 이제 와서 푸틴의 바짓가랑이 붙잡고 우리를 등진다고?
음.
이렇게 좀 괘씸했을 수 있을 거예요.
예.
김정은 입장에서는 그런 걸 분명히 의식했을 겁니다.
음.
그런데 그 기회를 보기가 어려웠죠. 어, 우크라이나 전에서 러시아가 좀 승기를 잡은 이런 상황, 이제 보면은 며칠 전에 북한이 우크라이나전에 참전했던 병사들을 평양으로 불러가지고 표창 수여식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그거 자체로 아마도 이제 종전 분위기가 굳어지면서 김정은도 아, 이제 러시아에서 우리가 할 만큼 했네?
어.
그렇다면 북중 관계도 챙겨야 되겠다. 이렇게 하면서 마침 아마 시진핑으로부터 야, 우리가 이런 큰 잔치상, 전승절 팔십 주년 잔치상을 마련했는데 너 좀 오지 않겠니?
예. 음.
그러니까 아, 푸틴 형님, 그동안에 제가 좀, 좀 그랬어요.
네.
달려가서 제가 자리를 빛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음. 지금 달려가기로 마음을 먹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시진핑 얘기인 거죠.
네, 네.
푸틴이 아니라. 야, 그런데 중국도 작정을 한 것 같아요, 허주연 변호사. 이번에 초청국 명단을 한번 뜯어보니까 아니, 유럽의 마지막 독재 국가로 불리는 벨라루스까지 초청을 해요?
음.
네, 유럽의 북한이라는 별명으로 잘 알려져 있죠. 뭐 삼십 년 가까운 독재 국가에다가 어, 사실상 뭐 언론이라든가 정부 주요 인사 중에서 반정부 인사들을 탄압하고 그리고 의문사까지 이어지는 그런 국가로 굉장히 유명, 굉장히 유명한 벨라루스 대통령까지도 초청 인사 명단에 포함이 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예. 음. 어.
시진핑 주석의 초청으로 총 스물여섯 명의 국가 원수 및 정부 수뇌가 행사에 참석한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데 면면을 보면요.
네.
이런 벨라루스 국가 같은 도, 벨라루스 같은 독재 국가뿐만 아니라 이란과 같은 핵불량 국가, 권위주의 국가, 뭐 다, 다수가 지금 포진이 되어 있거든요.
이란. 네. 어.
아, 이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고 지도자 중심 신정체제로 아, 미국 서방 계속해서 대립해왔고, 그리고 최근에는 또 이 제이씨피오에이가 제대로 이제 미국에, 미국에서 이제 파기를 함에 따라서 뭐 핵 문제가 계속해서 대두되고 있는 국가잖아요.
예.
거기다가 지금 중앙아시아의 옛 수령권 국가 정상들도 대거 참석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음.
투르크메니스탄 정상도 참석을 한다고 하는데 이 대째 이어지는 세습 독재 국가고 언론 통제 국가로 악명이 굉장히 높은데 지금 천연가스 등 이 원료, 자원을 중심으로 중국과 협력을 하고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초청국 명단에 들어간 것 같고요. 타지키스탄 역시 지금 라흐몬 대통령 삼십삼 년째 집권 중인 국가죠.
음.
그리고 이천일 년에 중국 주도로 창설된 안보경제협력체 상하이 협력기구 창립 멤버들도 대거 초청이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키르기스스탄, 우즈베키스탄 등 멤버들이 참석이 됐고요. 어, 초청이 됐고요. 그리고 네팔, 파키스탄, 몽골, 말레이시아 등 이 중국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아시아 국가 정상들도 참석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네. 그야말로 이번에 중국에서 반서방 연대 제대로 보여주겠다 이렇게 작정을 좀 한 것 같아요. 어쨌든 십 년 전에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갔었고, 그럼 이번에 우리는 누가 갑니까?
지금 팔십 주년 꺾어진 해잖아요. 그 이재명 대통령한테 이제 와달라 초청이 당초에는 왔었는데 한미 관계 영향을 고려해서 자, 그 의전서열 이 위인 우원식 의장이 가는 걸로 결정이 됐습니다.
어, 네.
근데 오늘 뭐 김정은 위원장이 온다고 하니까 혹시 재조정 있는 건 아닐까 이것도 궁금했는데 현재로서 제가 지금 취재하기로는 대통령실에서는 아직 뭐 누가 더 간다거나 이런 얘기는 없고요.
음,
오늘 민주당 워크숍이 열려서 뭐 김민석 총리, 뭐 정동영 장관 다 왔는데 기자들이 물어보니까 김민석 총리도 현재 뭐 추가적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논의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고요.
그렇군요. 음,
그러니까 현재로서 가는 인물은 우원식 의장입니다.
그러니까 종합하자면 이번 정상회담을 계기로 한미일이 협력하니 북중러 협력도 한번 제대로 보여주겠다 이렇게 작정을 한 것 같습니다.
여기에 시진핑이 작심이라도 한 듯이요. 무기들도 이번에 공개하는 게 대놓고 미국 견제용이에요.
네네, 그렇지요. 그러니까 어, 비밀리에 지금 하고 있다가 얼핏 얼핏 언론에 흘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보이는 게 무인 잠수정이에요. 이 무인 잠수정 굉장히 지금 중국에서 이번에 아주 보란 듯이 자랑하려는 그런 무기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래요.
왜냐하면 어, 미국의 어떤 레이더라든지 이런 회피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전부 회피하면서 아, 가까이 가서 핵무기를 쏠 수 있는 그런 어, 무기이기 때문이지요.
음,
이것만이 아닙니다. 뭐 드론이라든지 또는 아이씨비엠이라든지 자신들의 새로운 신형 그런 무기들을 이번에 선보이는데 이천이십칠 년 팔월이
음,
夜幕下的天安门广场 灯光璀璨，军乐中的 声乐部队
창군절입니다. 그래서 세계 일류 군대 건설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네,
挥舞雄壮。
그때를 타깃으로 해서 최종 점검을 한다.
演练现场各环节 组织有序，转乘紧凑，运行 顺畅，达 到了预期目标。
이게 목표이고요. 또 어, 대만 무력 통일 능력을 이번에야말로
北京市有 关方
예.
보여주겠다라고 해서 어, 아주 작심한 듯
面 向广大支持表示 衷心
음.
여러 무기들을 지금 선보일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感 谢。
지금 저게 리허설하고 있는 장면 저희 보여드렸어요. 그러니까 저런 무기들로 사실상 미국 본토도 겨냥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미국 본토에 대한 공격, 특히 저 무인 잠수정이기 때문에
八月二十三日八 月二十
예.
핵 능력을 가지고 미국의
四日五时，北京天安门地区举行了 纪
음.
항공모함이라든가 이런 데를 타격하게 되면 미국으로서는 이제 큰 타격을 입을 수 있잖아요.
念中国人民抗日 战争暨世界 反法西斯 战争胜利八
어.
그리고 유사시에 증원 전력이나 군수물자가 들어오는 지역에 저 어뢰를 터뜨리거나
十周年大会第三。
예.
하면은 핵 어뢰로 인해서 어마어마한 해일이 일어나고 결국은 어떤 군수 능력 이런 것들이 심각한 타격을 입기 때문에 중국이 좀 아마 이번에 야심차게 좀 공개를 하려고 벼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야말로 작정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자, 저 자리에 푸틴, 김정은, 시진핑 세 명이 나란히 앉게 된다는 겁니다. 사상 처음 있는 일인데요. 자, 우리랑 트럼프의 계속해서 만나자 이런 손짓에도 김정은은 결국에 열병식에 가서 푸틴이랑 시진핑 쪽에 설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오늘 김정은이 좀 의미심장한 행 일정을 하나 공개를 했어요.
네, 최근 들어서 김정은의 일정이 굉장히 촘촘하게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특수작전훈련 기지를 방문해서 부대원들과 저렇게 사진을 찍었는데요.
음. 네.
이곳에서 특히나 저격수 역량에 대해서 많은 치하를 했습니다.
음.
어, 이번에 저격수와 관련돼서 새로운 신형 장거리 정밀 타격 그런 그 무기를 지금 공개를 했거든요.
네.
그렇, 그렇고, 그렇게 해서 어, 또 중장기 전략적인 어떤 또 해외 파병에 어떤 목표가 있는 게 아니냐, 우크라이나 전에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아니냐라는 것도 보여줄 겸 여러 가지 목적으로 특수부대 훈련 참관을 이번에 공개를 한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저게 특수부대라는 건데 이번에 또 공개가 된 게 지풀로, 자 저거 보면요.
네.
저렇게 지풀로 온몸을 감싼 군인들을 또 대거 공개했어요.
근데 저거 제 기억에도 한 몇 번 계속 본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왜 저렇게 홍보하는 거예요?
군사 전문 용어로 이제 길리 슈트라 그러는데요.
예.
과거에 스코틀랜드의 사냥터 관리인들이 동물로부터 이제 좀 은폐를 하기 위해서 입었던 건데 저격수들한테는 사실 필수 무기입니다. 저게 어, 필수 장비고요.
음.
어, 김정은이 우크라이나전을 통해서 재래식전에 대한 어떤 영감을 많이 얻은 것 같아요.
어.
드론 좀 보완해야 되겠다. 그리고 저격수 능력 강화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저거는 뭐 국제사회에 대고 하는 메시지일 수도 있지만 대남 전력의 어떤 극대화 이런 거를 음.
네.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저기 지금 입고 있는 길리 슈트가 그냥 뭐 풀로 이렇게 대충 만든 게 아니라 저게 특수 천으로 돼 있기 때문에 네, 그 저격수가 숨어 있고 특히 야간에 열 감시 장비로도 식별이 안 되는 그런 특수 기능을 갖고 있는데요.
예. 아, 저게 천이에요? 네.
혹시 뭐 저 장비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나도 저런 거 한번 입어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총은 구할 수 없지만 인터넷 쇼핑몰에 보면 이삼만 원에 예, 열감지 장비 이런 거는 없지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음. 아, 그렇군요. 네. 아, 그러니까 저게 그래도 나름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어, 저건 특수 장비고 북한이 과연 그런 특수 시-, 저 성능의 재질까지도 갖췄느냐 이거는 뭐 알 수 없지만 어, 국제적으로는 그런 부분에 되게 좀 첨단 능력을 지금 투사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음. 뭐 선글라스도 낀 특수부대원들 모습도 공개하고 하면은 김정은이 어쨌든 군사력을 계속해서 증강하겠다는 의도를 제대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저격수 양성소까지 지금 만들어라 이렇게 했으니까 김정은이 좀 거기에 많이 지금 쏠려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이렇게 신냉전 구도가 더 선명해지는데 우리의 외교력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진 시점인 것 같습니다.